죽여줘. 안녕하세요, PeuEM입니다. 오늘 주제는 이 레이너, 이 상태로 괜찮은가? 이대로 정말 내보내도 괜찮은가? 플레이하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으로는 이대로 나가면 굉장히 OP다, 다 씹어먹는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자, 2700초가 돼도 이게 안 잡힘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nytime you're ready.
이거를 껐다가
A few moments later.
죽여줘. 아니, 이거 7000초 채우겠는데요? 7000초 제발. 하, 진짜. 자, 드디어.
Okay, prepare for combat, everybody.
자, 테스트 서버에서 레이너를 실제 게임에서 써보는데요.
You gotta ask.
일단 저는 그 30% 추가 딜.
Hope you're ready, because we start in 10 seconds.
근데 이게 더 그건데, 그렇게 치면 이게 더
5, 4, 2.
사기인데, 바뀐 게 뭐냐면 Q가 있잖아요.
Going hostile.
Q가 맨 처음부터 slow가 달려있고, 또 이 격려가 봐요. 쏘고 쏘고 이러면은 바로 나간다는 거. 꺼져 꺼져 꺼져. 아, E가 수동으로 쓰는 대신에 힐량이 줄어드는
Charging. Time to man up.
또 격려도 변한 게 이동 속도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원래 안 주지 않나요?
This should be good.
격려가?
And you got something special.
이건 근데 뭐야? 그냥 대놓고 이렇게 한다고? 자, 그리고 딜 비교도 좀 해볼까요?
This should be good.
딜 비교를 좀 해보자면, 그냥 돌격병한테, 지금 레벨 변하기 전인데, 돌격병한테 평타 하면은 204죠.
Give 'em some pep.
이거 하고 평타하면 270 뭐라고?
지금 새로 바뀐 Raynor's Raider 한번 이렇게 따라다니게 되죠.
That'll do nice.
기간이 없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위가 있고,
Fill 'em full of daylight.
그러니까 따라다니는 거죠. 미샤처럼 그냥 뭐 이렇게, 아유, 이렇게 윗땅을 찍을 수도 있고,
Time to man up.
이렇게 죽으면 이렇게 42초로 차이가 있게 됩니다. Ace in the Hole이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 뭐야, slow를 주는
Hope you're ready, because we start in 10 seconds.
이거랑 어떤 시너지를 보이는지 자 보겠습니다. 딜 차이 120, 100, 100, 110이죠. 151. 뭐야. 아이고, 오지마, 오지마. 아이고.
Whatever's clever.
We fall to learn to pick ourselves up.
잘 맞춘다. Slow가 이제 나왔네요. Slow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 왜 나한테 왜 이래? 오케이.
All day long.
헛, 자.
Chart.
아이, 아, 왜 이래? 악마 같다. 악마야, 악마야, 악마야.
Something special.
악마를 처단하겠어.
Count on me.
와, 저거. <gasps> 저럴 수가. <gasps> 와.
Whatever's clever.
아, 미샤처럼, 미샤 옛날에 1번 그 이동하는 것처럼 정신집중 중에는 사용할 수가 없네요.
Bye-bye, four.
그래도 궁 써도 차에서 내리진 않네요.
Sounds like
봐봐요. 회복! 이거 너무 사기 아니에요, 이거?
Follow through.
100% 회복이잖아요. 100% 회복.
right between the eyes.
30% 회복도 아니고. 봐봐요. Heal 보세요, heal.
Follow through.
여러 명 맞으면은 대박, 진짜 대박.
One in the chamber. You can count on me. Bring it.
3.